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골렘코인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일단 골렘코인 같은 경우에 나오는 내용을 한번 살펴보게 된다면은 여기 자리가 되게 기대되는 구간 아닐까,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정확하게 어떠한 부분 때문에 골렘에 대해서 괜찮게 평가를 할 수 있는지 알아두면 도움 내용 풀어보도록 할 테니까 들어보시고 도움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최근 제가 계속 영상을 통해서 단타를 해야 된다 말씀을 드렸어요. 왜? 미국 대선이랑 엮여가면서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 대선은 11월까지 진행이 되다 보니까 이거는 안 먹으면 안 되는 자리다. 몇 번 안 오는 기회다. 근데 뭘 잡아야 될지 모르다 보니까 손을 놔버리는 경우가 있잖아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그러지 마시라고 제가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는데, 최근에 나갔던 내역이 뭐냐? 7월 25일 목요일 오후 12시 45분 점심시간에요. 피스 네트워크 471원에 541원 15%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이 종목은 영상을 통해서도 많이 다뤄드렸던 종목이죠. 어떠한 내용? 매매 데이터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주는 생태계다 보니까는 시장이 괜찮다면 얘는 무조건이다. 자, 그래서 딱 보시면 제가 요 구간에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수 있었고요. 그리고 약간의 시간이 걸리긴 했지만 결국에 어떻게 되었다? 쭉 올라가는 걸 넘어서 지금 이 순간에도 541원 돌파하고 560원 이상의 돌파를 시도하고 있는 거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에 걸어만 놨더라도 꾸준하게 아, 얘는 15% 못 먹었다면 이상한 거겠구나, 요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 종목이 된다라고 우리는 파악을 할 수가 있겠죠. 조금 더 끌고 간다면 수익 극대화도 가능해 보이는 종목이고요. 근데 일단 15%를 확실하게 먹을 수 있는 종목이다라는 것만으로도 저는 충분히 메리트가 있지 않았나, 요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런데 피스 네트워크만 있었던 게 아니잖아요. 그 전엔 어떤 종목이 있었다? 24년 7월 23일 화요일 오전 9시 53분에 스톰X 8.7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스톰X 얼마까지 더 올라갔죠? 8.3원 돌파한 걸 넘어가지고 지금 14원까지 올라간 거 확인을 할 수 있어요. 그럼 여기에만 걸어놨더라도 여러분들 15% 먹은 건 물론이거니와 조금 더 끌고 갔다면 이만큼의 수익 극대화가 가능했다라는 걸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린 종목은 단순하게 차트 좋아서 조금만 먹고 나올 수 있는 그런 종목이 아니라 이렇게 호재까지 확실하다 보니까 조금 더 끌고 갈 수 있는 여유 있는 종목이라는 거 알고 같이 오늘의 코인 보시면 된다. 이걸 좀 기억을 해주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럼 못해도 이 두 종목을 저와 함께 하셨다면 누적 30% 이상 플러스 알파가 만들어지게 되었다라는 걸 이렇게 결과물을 통해서 확인을 할 수 있는데, 요즘같이 좋은 기회의 장에서 뭘 잡아야 될지 몰라서 다 놓쳐버렸다 하시는 분들, 요거 같이 하신다면 어떻게 될까요?
조금이라도 매매하시는데 도움이 많이 될 수 있었겠죠. 자, 그래서 지금 이 순간 저에게 같이 한번 해보고 싶다 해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방법 안내드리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그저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오늘의 코인 보내드리고 여러분들은 보시고 취향에 맞으면 저와 함께 같이 움직여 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에 만족스러우셨다 그러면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열심히 준비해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잘 보신 만큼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골렘의 테마는 뭐죠? IT 이쪽에서도 클라우드 쪽 플러스 AI. 자, 근데 AI 같은 경우에 요즘 조금 조용하긴 합니다. 근데 클라우드라고 해서 조용할까요? 아니요. 클라우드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정확하게 누가 지금 대장의 역할을 업비트에서 보여주고 있느냐? 스토리지. 자, 하루 만에 이렇게 수십 프로짜리가 나왔습니다. <laughs> 그러면 이 업비트 내에서 다른 클라우드 테마의 종목들 어떤 생각을 하면서 이를 보고 있을까요? 우리의 차례도 곧 오는 거 아닐까? 그랬을 때 골렘 같은 경우에도 힘이 없는 종목이 아니잖아요. 야, 이거 곧 올 수도 있겠구나 라고 현 자리를 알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심지어 최근 자리를 분석해보니까 뭐가 보여주고 있다? 거래량 붙으면서 누가 사 모으고 있죠. 얘네가 바볼까요? 괜히 여기에서 자기 돈 써가지고 물량을 모아가게 방금 말씀드렸던 이 순환매가 왔을 때 빠르게 터트리려고 여기서 준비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머리 위에 있는 61선 돌파가 핵심이 될 것 같은데, 근데 여기 돌파했을 때마다 어떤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는지를 살펴보도록 하면 당장 여기만 보더라도 추가 상승인데 이렇게 쭉 추세가 떨어졌다가 반전되는 경우에는요, 여기를 중심으로 이렇게 급등이 크든 작든 나왔다는 걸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61선 여기 딱 돌파하면은 거의 반년 만의 기회가 이렇게 오는 것이다 라고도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많이 갈 수도 있겠다, 이렇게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과거 딱 보면은 박스를 되게 오랫동안 만들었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럼 이번에도 최소한 박스권 상단 돌파는 장담 못하더라도 그 언저리까지는 한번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될 수도 있겠죠. 그러면 한 3에서 40%는 기본이고 그 이상도 쭉 가지 않겠습니까? 그럼 여러분들 이제부터 어떻게 해야 될 거예요? 당연히 관련 테마에 있는 다른 종목들 어떤 게 있는지 보고 순환매가 도는지 확인한 다음에 순환매가 제대로 형성이 된다? 골렘의 차례는 무조건 온다. 우리 올라가는 거 준비하자. 이렇게 생각을 하면 그만이 된다라는 거예요. 과거에 항상 골렘과 스토리지 세트로 움직인 전적이 있고 요즘엔 AI 때문에 좀 엇갈리긴 했어도 지금 클라우드가 흥하기 때문에 이런 모습이 나오는 거라 다시 이전에 이 과거 역사 이런 걸 생각을 하시면서 맞춰가 보시는 게 어떨까 싶네요. 자, 근데 막상 직접 팔려고 했더니 조금 어렵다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 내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렇다라고 해서 힘든 건 다시 나갔는데 포기할 게 있습니까? 오히려 더 찐득하니 끌고 가봐야 될 필요가 있지 않을까요? 그래서 조금 더 쉽게 보시라 안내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골렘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지금 설명드린 전략 정리 작성을 끝내놨거든요. 요거 편히 보시라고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가장 신경 쓴 부분은 제가 말씀드렸던 이러한 순환매를 보는 과정, 어떤 식으로 디테일 잡아야 되는지, 이를 이용해서 차트 보면서 매도 타점을 잡기 위해 우리가 꼭 생각을 해야 되는 건 뭐가 있는지 이런 거 적어놨습니다. 취향껏 보시고 만족스러웠다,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열심히 준비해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잘 보신 만큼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 계속 단타를 할 수 있는 종목들이 많이 보여주고 있죠. 올라가면 2에서 30%는 기본이고 그 이상으로도 급등이 나오는 종목 충분히 있습니다. 근데 아셔야 될 건 뭐다? 미국 대선이랑 엮여 있는 거라 올해 12월까지 계속될 겁니다. 그러면 현재 위치에서 손가락만 빨고 있고 이걸 못 먹는다면 너무 아쉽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그러지 마시라고 이렇게 안내드리고 있는데, 최근에 정확히 나간 종목이 무엇이냐 이걸 좀 설명을 드리면 24년 7월 25일 목요일 오후 12시 45분에요. 피스 네트워크 471원에 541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제 영상 많이 보신 분들은 기억하실 겁니다. 정말 많이 다뤄드렸던 종목이었다는 걸. 자, 그런데 이 종목 어떻게 되었다 결국? 제가 점심시간에 말씀드린 구간 여기고요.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본격적인 상승을 시작하더니 목표했던 540원 현재 돌파하는 걸 넘어서 하루 이상 그 위에서 움직이며 최대 562원까지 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라는 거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에 걸어만 놨더라도 최소 15% 이상 못 먹었다면 이상한 거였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요즘 좀 재미없었다 하시는 분들 이 정도 수익이라면 나름 만족감 느끼실 수 있으셨을 겁니다. 근데 피스 네트워크만 있었던 건 아니잖아요. 그 전엔 정확하게 어떠한 종목이 있었다. 24년 7월 23일 화요일 오전 9시 53분에요. 스토맥스 7.6원에 8.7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자, 아침에 딱 말씀드린 이스토맥스는 어떻게 되었다? 결국에 목표했던 구간을 돌파하는 걸 넘어서 현재 자, 14원까지 갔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며칠 지나지도 않아서 목표했던 구간 돌파를 넘어서 거의 한 50% 이상 올라가는 모습도 보여지게 되었네 라는 거 볼 수 있겠죠. 근데 이걸 못 먹었다라고 하더라도 얘도 되게 빠른 시간 내에 15% 먹었다라는 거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 그러면 최소 이 두 종목 함께 하는 것만으로도 30% 플러스 알파가 되었다라는 걸 이러한 결과값을 통해서 확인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요즘 재미없다 하시는 분들도 이런 것만 좀 진행을 하셨더라도 많이 상황 자체가 풀리는 이러한 현상을 느끼실 수가 있으셨을 것 같은데, 종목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되게 힘 있는 종목들 위주로 안내도 드리고 있거든요. 그러면 안정감도 느끼실 수가 있는 이러한 부분이 있었겠죠. 자, 그래서 지금 이 순간에도 이거 나 다음 거 한번 해보고 싶다 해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 방법에 대해서 안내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보시고 같이 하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에 마음에 들었다, 덕분에 조금이라도 쉽게 매매한 것 같다 생각을 하신다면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열심히 준비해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잘 보신 만큼 구독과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